여러분 안녕하세요, 알씨원입니다. 자, 오늘도 어, 멋있는 차를 가지고 카메라를 켰고요. 자, 오늘 차는 아르마 일 대 칠 온로드 인프랙션 브이투 버전입니다. 자, 이 차는 사실 출시된 지가 제법 됐는데 제가 기회가 좀 많이 없어 가지고 못 찍고 있다가 이번에 이제 영상을 촬영할 수 있는 기회가 돼 가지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저하고 요 차 같이 한번 보도록 하시죠. 자, 일단 겉면을 먼저 보겠습니다. 음, 항상 하는 거지만 일단 겉면에 뭐 정보들이 많기 때문에, 자, 일단 속도는 팔십 마일 이상 정도 된다고 되어 있고요. 킬로미터로면 한 백이십 킬로미터, 한 백삼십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요 속도 정말 빠른 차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육 셀입니다. 육 셀 일 대 칠 사이즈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알티알이죠. 알티알이고, 그 다음에 에이브이씨 자이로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스펙트럼 모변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옆면 한번 보면은, 자, 일단 샤시의 요 바닥은 메탈로 되어 있고요. 지금 뭐 설명들이 많은데 디퓨저가 뒤쪽에, 예, 공기 역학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디퓨저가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 앞쪽 뒤쪽이 다 쇼크타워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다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large battery trays 해가지고 배터리 넣는 공간이 되게 크게 양쪽으로 이렇게 준비를 해뒀습니다. 그리고 아르마의, 음, 차의 특징인 센터 브레이스 역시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차 뒤틀림 방지를 해주는, 어, 그런 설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휠은 파이브 스포크, 살이 다섯 개짜리 굵은 살이 다섯 개짜리 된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 타이어는, 어, 파이브 스포크 휠 그리고 all-road입니다. All-road 모든, 어, 환경에서 적용할 수 있는 타이어, 디부츠 타이어, 후-, 디부츠 훈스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쇼크는 당연히 all shock이죠. All shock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허브 부분도 super durable wheel hub로 되어 있고요. 이 부분은 뭐 아르마들이 항상 잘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강성 좋고 내구성 좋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 특징은 브이투에만 이제 새로 생겼어요. 음, 여기 물리적 핸드브레이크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 그 디엑스 쓰리 조종기 보면 스위치가 있는데, 스위치를 누르면, 누르고 있으면 여기 서보가 동작을 해서 뒷바퀴를 잠궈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제 차에 사이드 브레이크 당기면 드리프트 할 때 쓰는 그런 효과를 좀 낼 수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보면은 이제 요 핸드브레이크 요런, 어, 지금 설계 부분, 구성 부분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서보가 이렇게 잠기면 이 부분에서 딱 바퀴를 걸어주는 그런 구조, 이런 모습을 여기 딱 표시를 해뒀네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이 부분은 넘어갈게요. 자, 여기도 이제 위에서 본 모습인데 front bumper and splitter라고 돼 있고, 그 다음에 아까 steel drive shaft 부분이 메탈로 drive shaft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방수되는 이에스씨 변속기입니다. 그리고 drive train도 역시 heavy duty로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all metal 어, diff outdrives. 자, diff도 뭐 이 급 정도 되면은 다 메탈이죠. 자, 메탈로 다 포함이 되어 있다고 되어 있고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는 보면 바닥 밑판이 아, 이제 알루미늄 샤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쪽과 뒤쪽은 body mount를 높이 조정이 가능하게 adjustable body mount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뒤 높이 조정이 되니까 요 순정 body 말고도 다른 body도 호환해서 쓸 수 있을 겁니다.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옆면에도 정보가 좀 있네요. 자, 여기 이제 스펙이 나와 있습니다. 차에 대한 제원이 나와 있고요. 자, 보면은 크기가, 길이가 육백구십오 밀리미터, 그리고 높이가 이백 밀리미터, 그리고 너비가 삼백십 밀리미터, 그리고 무게는 배터리 빠졌을 때는 오 킬로그램입니다. 오 킬로그램로 되어 있고, 자, 보면은 이제 조종기 디엑스 쓰리, 그 다음에 육 채널까지 수신기, 육 채널짜리 수신기가 이렇게 세트로 포함이 되어 있고요. 요 수신기는 자이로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직진할 때 보정을 받아서 직진하기가 상당히 수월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 수신기는 명칭이 에스알 육일일공 에이티가 들어가 있다고 되어 있네요. 옆으로 가보면, 자, 서보입니다. 자, 스펙트럼 아르마에서 나온 십오 엠, 그러니까 waterproof, 아, 여기 밑에 나와 있네요. 자, 방수되는 십오 킬로그램 metal gear가 된 서보가 들어가 있다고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옆에 잭은 아이씨 파이브인데 이건 이씨 파이브 잭과 호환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육 셀, 사 셀부터 육 셀까지 쓸 수 있는, 네, 그런 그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여기 퍼마 이제 사공칠사 이공오공 킬로볼트짜리 브러시리스 모터가 여기 포함이 되어 있다고 되어 있네요. 아, 아까 여기 사진을 못 봤는데 변속기가 사 셀에서 육 셀까지 호환 가능한 변속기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는 뭐 크게 뭐 볼 정보는 없는 것 같습니다. 뭐, 뭐 배터리나 충전기는 다 포함이 안 돼 있고요. 별도로 구매를 하셔야 되는 부분, 그리고 조종기 부분은 조종기에 건전지는 네 개 들어가 있고, 그 다음 뭐 이런 부분인데 여기 있는 내용대로 국내 수입할 때 다 들어오지는 않더라고요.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실물 영접 한번 해보시죠. 디엑스 쓰리 조종기 들어가 있고요. 요거 물리 브레이크 작동할 때 쓰는 스위치입니다. 참고하시고, 그다음에 매뉴얼 스틱, 자, 공구들 이렇게 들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스페어 파트들, 그리고 자, 이렇게 좀 파츠들이 들었고요. 그 다음에 피니언 기어, 옵션 피니언 기어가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심이 들어가 있어요. 예, 엑스트라 심이 들어가 있어서 요 diff 쪽에 여기 넣으실 분은 요거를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티커, 그 다음에 피니언 따라 속도가 어떻게 변하는지 설명하는 부분이 있어요. 저 on-road 할 때는 이 부분, 그리고 뭐 speed run 할 때는 기어 view를 쓰라고 이렇게 돼 있네요. 이거 그냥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매뉴얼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보면 저 박스에는 건전지가 기본 포함되어 있다 했는데 건전지는 기본에 포함이 안 돼 있네요. 어, 조금 아쉬운 부분인데 건전지는 뭐 다 추가로 별매로 구매를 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망의 알맹이 보도록 하시죠. 자, 일단 외관부터 한번 봐야겠죠. 자, 일단 측면으로 넘어가 볼게요. 측면 저쪽으로 갈게요. 파이브 스포크 휠에 훈스 타이어 측면 부분이고, 그리고 후면, 후면 스포일러가 투명한 게 달려 있습니다. 달렸고, 여기 디퓨저, 디퓨저라서 aerodynamic을 이렇게 생각해서 설계를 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짐칸, 픽업 트럭 디자인이니까, 그리고 케이지가 이렇게 기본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가드들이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요.
디테일을 보면 상당히 괜찮습니다. 멋있게 생겼고, 그 다음에 이 후드 부분에 여기 이 부분은 뭐 구멍이 뚫려 있지는 않네요. 어, 근데 여기는, 아, 여기도 뚫려 있질 않고 막혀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앞쪽에도 이렇게 립 스포일러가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쇼크는 한번 볼게요. 쇼크 체크를 한번 해볼 텐데, 쇼크는 이 정도 움직임을 보여주고요. 지상고는 손가락 하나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정도의 높이가 되네요. 그래서 조금 semi off 정도는 달릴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 정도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서도 한번 볼게요. 자, 이 정도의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뒤쪽 쇼크가 상당히 고급스럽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 많이 하다는 느낌은 들지는 않아요. 왜냐면 이 차는 일단 태생 자체가 모든 도로에 조금 적합하도록 그렇게 나온 차이기 때문에, 물론 이게 바디가 낮아서 뭐 오프로드, 심한 오프로드는 가지 못하겠지만 이제 다양한 환경에서 달릴 수 있도록 나온 차이기 때문에 쇼크를 그렇게 세팅을 해놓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내부를 한번 볼게요. 자, 바디핀을 일단 뽑을게요. 입니다. 일단 바디 안쪽 한번 볼게요. 바디 안에는 뭐 특별한 건 없고요. 이쪽에 이제 케이지가 연결되어 있는 부분, 이런 구조물이 하나 있고, 다른 거는 특별한 부분은 없습니다. 자, 옆으로 빼놓고요. 내용물은 좀 볼 게 있네요. 자, 일단 하나하나씩 보시죠. 자, 아까 전에 설명에 다 해드렸듯이 박스에 표시된 것처럼 일단 쇼크 마운트 앞쪽, 뒤쪽이 다 메탈입니다. 아, 여기 메탈 알루미늄으로 됐고요. 그다음에 앞쪽에 이제 범퍼 구조가 이렇게 멋있게 돼 있어서 충격을 받더라도 일단 여기서 충격을 많이 받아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쇼크, 자, 보호가 생각보다 좀 두꺼운 알루미늄 쇼크가 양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브레이스 튼튼하게 들어가 있네요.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서보, 조향 서보는 아까 아르마 거 십오 킬로그램짜리 아르마 에이디에스 십오 엠 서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변속기, 그리고 모터, 브러시리스 모터. 모터 이제 이게 팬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달아줬습니다. 달려있고, 그래서 추가로 뭐 달 수는 있겠지만 굳이 그렇게 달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 기본 구성으로 해줘서 참 고마운 부분이네요. 자, 그리고 군데군데 보면 여기 알루미늄으로 파츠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turnbuckle 메탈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드라이브 샤프트 여기 메탈로 굵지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센터 쪽에 드라이브 샤프트도, 샤프트도 메탈로 들어가 있고요. 자, 아까 잭은 말씀드렸듯이 아이씨 파이브입니다. 이씨 파이브를 쓰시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 지금 잭이 하나 꽂혀 있는데 요거를 이제 한 개 쓸 때, 사 셀짜리 한 개 쓸 때는 이렇게 플러그를 꽂아 놓으시고 한쪽만 쓰시면 되고요. 삼 셀 두 개를 쓰시는 것 같으면 요거를 플러그를 빼시고 양쪽에 두 개 배터리를 연결하시면 됩니다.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요 브이원 최초 버전과 다른 점은 여기 핸드브레이크 역할을, 역할을 하는 서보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이 추가가 돼서 들어가 있고요. 어, 여기 서보는 에스 육오공 스펙트럼 거 그게 들어가 있네요. 자, 뒤쪽도 보시면 여기 보면은 링크들이 메탈로 다 들어가 있고 드라이브 샤프트 역시 메탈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stabilizer, 이쪽에 stabilizer가 뒤쪽에도 있고 앞쪽에도 보시면 앞쪽에도 저 안쪽에 보면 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stabilizer가 있어서 차 이제 균형을 잡는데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쪽에서부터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배터리 트레이 엄청 사이즈 큽니다. 그래서 용량이 많이 큰 배터리도 충분히 다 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워낙 튼튼하게 나와서 짱짱합니다. 그리고 무게가 생각보다 무겁네요. 자, 바닥 쪽 한번 볼게요. 자, 바닥 쪽 여기 디퓨저는 여기 부분은 플라스틱이에요. 근데 여기는 두꺼운 알루미늄 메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앞쪽 역시 이 부분은 일단 플라스틱이에요. 그리고 underarm, 그리고 뒤쪽, 뒤쪽 이제 리어도 underarm 부분이 플라스틱이, 네, 역시나 튼튼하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좀 더 자세히 보이겠죠?
뒤쪽 암은 위에서 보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자, 요건 굵직하게 굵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아까 제가 설명 못 드렸는데 여기 보면 여기도 차체 강성하는 구조로 설계가 다 되어 있습니다. 앞쪽도 있고요, 뒤쪽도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차가 매우 튼튼하게 잘 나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아르마 일 대 칠 온로드 인프랙션 V two 버전 unboxing 잘 보셨는가요? 저, 요 차는 일단 나온 지가 조금 됐지만 이 차를 일단 이 차보다 더 성능이 좋거나 가성비를 좋게 가진 차는 아직 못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도 상당히 어, 구매할 값어치가 있는 차인 것 같고 성능 좋, 성능도 기본적으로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뭐 구매하셔서 가지고 계시거나 가지고 노시더라도 만족감을 느끼실 수 있는 차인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에 신차 또는 아니면 지나갔던 차라도 제가 unboxing 하지 못했던 그런 차들 가지고 여러분들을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알씨원이었습니다. 또 봬요.